안녕하세요, 봉화중 친구들. 다시 어, 이어서 우리 관계부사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들을 보면 어, 다음 두 문장을 관계부사를 이용하여 하나의 문장을 만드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관계부사 이을 때 어떻게 한다고요? 관계부사가 두 문장을 연결해 주는데요. 앞에 나온 선행사가 시간, 장소, 이유, 방법일 때 각각 알맞은 관계부사, 시간일 때는 when, 장소일 때는 where, 방법일 때는 how, 이유일 때는 why를 써서 두 문장을 연결하면 된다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대로 문장 이어보겠습니다. 이 번 Paris is the city. I have studied there for ten years. 파리는 그 도시이다. 나는 거기서 십 년간 공부했다. 어, 어떻게 되겠어요? The city, 도시, 장소이죠. 따라서 where 써주시고 두 문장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결과는 Paris is the city where I have studied there for ten years. 파리는 내가 거기에서 십 년간 공부한 도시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July is the month. The weather is usually the hottest in that month. 자, 칠월은 그 달이다. 날씨는 그 달에 가장 덥다. 달이니까 시간이죠. 그래서 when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July is the month when the weather is usually the hottest in that month. 그래서 칠월은 가장 더운 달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 This is the way he walks in that way. 이것은 그 방법이다. 그는 그 방법으로 걷는다. 자, 그러면 방법일 때 how 넣어주시면 되겠죠. This is the way how he walks in that way. 그러나 주의하실 점. 방법일 때는 how와 the way를 동시에 쓸 수 없다라고 선생님 시간에 설명하였습니다. 그래서 this is how he walks in that way. The way를 반드시 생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것이 그가 걷는 방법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 번 She will tell you the reason he left early for that reason. 자, reason, 이유이죠. 그녀는 너에게 그 이유를 말해줄 것이다. 그는 그 이유로 일찍 떠났다. 이유니까 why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She will tell you the reason why he left early. 그죠? For the reason. 그래서 for the reason 생략 가능합니다. 그러면 그녀는 너에게 그가 일찍 떠난 이유를 말해줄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육 번 I went to the building. She worked there In the building 혹은 there 없이 she worked in the building 문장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building이죠. 장소이죠. 나는 그 빌딩에 갔습니다. 그녀는 그 빌딩에서 일을 했습니다. 합치면 장소이니까 where 넣어주시고 I went to the building where she worked in the building 또는 in the building 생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I went to the building where she worked. 나는 그녀가 일했던 그 빌딩에 갔습니다. 자, 칠 번. I remember the day he won the gold medal on the day. 그래서 어, 나는 그날을 기억한다. 그는 그날에 금메달을 땄다. 시간이죠. 날이니까 when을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I remember the day when he won the gold medal in on the day. 여기서 on the day 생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나는 나는 금메달을 딴 그 날을, 그때를 어, 기억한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